예.
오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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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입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저기 입질. 저거 보여드릴게요.
바람아 그쳐라. 타임, 타임, 타임. 비가 많이 온대. 타임, 타임, 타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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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가 많이 온대. 오오, 비가 많이 온대 갑자기. 오늘 쉽지 않겠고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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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이씨. 풀떼기, 풀떼기, 풀떼기. 아, 너무 세다. 근데 조류가 세도 그냥 <laughs> 세야지. 이거는 무슨 조류가. 너무너무 좋다, 좋다, 좋다. 포인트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두둔 여기로 갑시다.
여기는 아까 옆이었는데 그나마 여기는 입구 쪽에 조류가 저기보다는 좀 덜 세서 여기서는 좀 던집니다. 날이 좋네요. 다들 반갑습니다. 야, 너무 이쁘네. 너무 이뻐 지금 경치가요. 천사가 돼서 날아갈 것 같아요. 뭐가 한 마리 온다. 와, 노래미가 사이즈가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요. 자, 노래미 파티다 오늘. 노래미 파티. 노래미 파티. 노래미 좀 크네요. 방생 빨리. 자, 쥐노래미 한 마리 나왔어요. 네, 일단 뭐 괜찮네요. 그렇지. 없죠. 노래미 조사 돌아왔구나. 노래미 조사 돌아왔구나. 제가 원래 참돔 조사 되기 전에 노래미 조사였어요. 노래미 조사.
자 봅시다. 아, 노래미는 근데 손맛이 개하나 묵직하게. 자, 노래미 3. 노래미 회 맛있죠? 노래미 회. 꼭 그 먹이 때만. <laughs> 맞아요. 그 먹이 때 진짜 잘 잡혀요. 사이즈 좋은 것들. 딱 그 먹이 끝나잖아요. 귀신같이 사라져, 노래미들이. 자, 이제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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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아, view 좋다. View 좋아. 아, 노을 이쁘다. 저쪽엔 더 이뻐요. 직이죠? 이거 직이죠? 이렇게라도 여러분에게 배경, 좋은 경치를 보여드리면서 힐링시켜 줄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. 모이. 그렇지. 가벼워졌는데? 빠진 것 같은데? 농어인가? 입 터졌나? 아씨, 빠졌다. 아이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다. 아씨. 아, 아까부라. <laughs> 아까부라, 씨. 아까부라, 아까부라. 아까부라. 빠지뿌다.
이거는 장어인데. 이거는 장어인데. 이건 장어인데. 장어네. 우와. 바카스. 바카스. 바카스보다 좀 더 크다. 이야, 씨. 야, 이거지. 바카스보다 더 커. 키 봐라고요, 이거? 어떡하지? 사심이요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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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엑스칼리버 꺼냈어요. 엑스칼리버. 바카스. 바카스. 미안하다, 짱호야. 미안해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어씨, 이거 어떡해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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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선배님,
아이고, 깡쟁이 후배, 후배님.
뭐라고요? 좀 많이 잡았거든요, 지금.
오늘 몇 잡으셨어요, 그러면?
노래미, 지노래미 3마리, 박카스 짱 1마리, 큰 입질, 감생 입질 4번 다 놓쳤습니다.
어, 어, 어. 다 놓쳤어요, 못 잡은 거는.
<laughs> 바보짓 하다가 놓쳤어요.
<laughs> 아무튼 저 유부초밥 너무너무 잘 먹을게요. 여기.
뭐야?
짜잔, 간장.
선배님, 이거 보세요.
<laughs> 예.
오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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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아, 입질 미쳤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지금 저 두 개 입질.
잡아잡고 큰소리고 화나
장어 잡으신가 봐.
왔다.
화나 화나.
오씨.
어. 오, 오,
이 정도 기본 아니.
오, 오, 장어 느낌이 가득한데요?
오! 장어 아니에요.
예, 장어 같은데?
친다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와, 뭐 잡으셨지?
감시다.
감시.
와, 감시가 나오긴 하구나.
이게 보이죠?
저도 한번 우리 방 시청자도 좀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왜 이렇게 옷 아직 조명.
죄송해요. 조명. <laughs> 잠시만, 조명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러분, 저희도 감시 한번 볼래요?
잠깐만요, 너무
우와, 우리도 감시다. 아니, 25, 7, 27 맞나요?
3자죠.
3자 안 되는데.
2자 후반?
<laughs> 아, 뻥치시다. 걸렸어. 와, 와, 최고, 최고.
아,
오늘 저도 저쪽에서 열심히 할게. 혹시 목소리 겹치면 꼭 얘기해 주세요.
안 겹쳤어요.
아, 진짜요?
몰랐어요, 있는지도. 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거 들었어요?
말자.
먼저 감시자. 네.
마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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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부터 보여줘야지.
아, 아니요, 아니요. 먼저 잡혔는데. 와, 근데 대박. 대박, 깜룡 후보님.
그래, 잘 먹을게요, 선배님.
어이구. 근데 이거는 방금은 그건 뭐예요? 그 미끼가 뭐였나요?
혼무시요.
혼무시, 오케이.
네.
나도 혼무시 써야겠다.
잘 먹을게요.
아, 네.
파이팅! 사이즈 잴게요, 일단. 27.3이에요. 자, 너무 이쁜 감시입니다. 너무 이쁜 감시. <laughs> 너무 이쁜 감시. 자, 너무 이쁜 감시입니다. 방생할게요. 방생. 그럼 뒤쪽으로 방생하지 뭐. 아니다, 앞에 방생하자. 그. 뭐야. 요샤. 잡았다. <laughs> 잡았다. 야, 사이즈 개안네. 감시. 자, 개측하겠습니다.
<laughs> 끝났어요. <laughs> 와, 이 가에서 낚았어요.
<laughs> 예.
오, 호호.
바로 이거 아닙니까? 25예요, 사이즈. 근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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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그렇지. 그렇지. 오, 예. 예. 감시다. 감시다. 자, 한 마리 더 추가. 야, 사이즈 괜찮다. 사이즈 괜찮다. 짝. 짠. 그렇게 안 커요. 안 커요. 안 커. 자, 감시. 별로 안 커요. 그래도 방생 사이즈는 넘습니다. 와, 힘이 너무 좋아요. 힘이 너무 좋아요. 여기 애들은. 자, 방생할게요. 피스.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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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마리수로 뽑겠습니다, 오늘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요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뭐 조과는 괜찮네요. 뭐 그럭저럭 괜찮고, 내일도 또 멋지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조과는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고 내일 또 멋진 곳에 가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들 오늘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또 오랫동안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